하루 십 분 교과서 읽기 희둘맘 TV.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국어활동 기찬 딸. 글 김진환, 그림 김효은. 귀가 얼어 툭 건들면 쨍그랑 깨져버릴 듯한 겨울 어느 날이었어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는 기차를 타고 어디 먼 곳으로 가고 있었는데요. 아직 외할머니 뱃속에 있던 엄마는 발가락을 꼼지락대다가 갑자기 세상 구경이 빨리 하고 싶어졌대요.
윽, 음, 아이고 배야!
싼 진통이 시작된 외할머니가 배를 감싸 안았어요.
보소, 올라가 나올락 합니다.
외할아버지가 둘레둘레 돌아보니 사방엔 온통 졸음 겨운 눈, 붉은 코, 갈라터진 입술들 뿐이었대요.
큰일 났구만. 이를 우짜노?
엄마 아빠가 빨리 보고 싶은 아기는 영차 나올 준비를 했고요.
으악!
오메, 저 아줌씨가 애를 낳게 생겼어요.
시방 뭔 소리여? 기차 안에서 애를 어떻게 낳아?
나오면 낳는 거지 애가 그런 사정 봐주겠슈?
사람들이 수군덕 거렸어요. 그때 한 할머니가 버럭 소리를 질렀다지요.
차장 양반, 기차부터 싸게 세우소. 남정네들은 우두커니 서 있지 말고 후딱 인가에 뛰어가서 뜨신 물 좀 얻어오고.
할머니 말이 끝나기도 전에 사람들은 서둘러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아저씨들은
뜨신 물, 뜨신 물.
하고 외치며 기차보다 빠르게 하얀 눈보라 속을 내달리기 시작했고요.
하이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아이코 엉덩이야, 나 좀 일으켜 주란께.
굴러서 갈참이요. 싸게 일어나! 기적 소린지 외할머니가 힘쓰는 소린지 기차 안을 울리는 외마디 소리에 딱 기가 막힌 외할아버지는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했대요. 조금만, 조금만 더 하는 아줌마들의 쉰 목소리 사이로 아저씨들도 끙차 젖먹던 힘까지 쥐어짰는데요.
만, 조금만 더. 응, 차.
창피하고 아프고 춥고 떨리는 거기서 엄마가 드디어 울음을 터뜨렸다지 뭐예요.
와, 나왔어. 공주여, 공주.
첫 딸은 살림 미천이라는데 기차 안에서 한몫 잡았구먼.
우리 얼마라도 보태. 애 엄매 미역 한 줄거리 해 먹입시다.
그래유. 참 좋은 생각이네유.
맞다. 그게 사람 사는 정 아인교.
얼굴이 두꺼비 같은 아줌마가 꼬깃꼬깃한 종잇돈을 꺼내자 너도 나도 돈을 꺼내 모자를 찾았어요.
아따, 그놈 기차 화통을 삶아 먹었나? 울음소리 한번 우렁차고만 그랴.
가수 시키면 되겠구만.
맞다, 예쁜 공주도 얻었으니 애기 아버지 노래 한 곡 해보더라고. 박수!
박수! 외할아버지는 그제야 해벌쭉 웃으셨대요. 신바람이 난 외할아버지가 한 손을 척 들어 올리고는 노래 한 가락 하시는데요.
쾌지나 칭칭나네. 오늘 쾌지나 칭칭나네. 오늘 만난 번님네야 쾌지나 칭칭나네. 고맙고 고맙습니다이.
외할아버지가 쾌지나 칭칭 쾌지나 칭칭 노래를 시작하자 유랑극단 사람들이 장구와 꽹과리를 치기 시작했어요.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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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모두 함께 노래하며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었대요. 기차 밖은 눈보라가 휘날렸지만 기차 안은 후끈후끈했지요. 귀가 얼어 툭 건들면 쨍그랑 깨져버릴 듯한 겨울 어느 날 이야기래요. 아, 아기요? 아기는 아기대로 기분이 최고로 좋아서 장구장단에 맞춰 꼴딱 꼴꼴딱 쪽쪽 꼴꼴딱 맛있게 엄마 젖을 빨았지요. 엄마 이름은 여러 사람의 은혜를 입어 태어났다고 그 자리에서 바로 다해라고 지어졌대요. 가난이야 서름이야 칙칙 폭포 칙칙 폭포 부하가 끓어올라도 우리 엄마 다혜씨는 찬물 한 잔으로 가라앉힐 줄 알고요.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은 기차 안에서 얼라를 낳은 누구 외할머니다. 내는 그 할매 딸이고 하하하하.
웃음소리도 우렁차지요.
몸만 건강하면 희망은 있다.
여장부예요. 기찬 기찬 딸이거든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이나 칭칭나네. 오늘 만난 번님네야 기자 칭칭나네. 고맙고 고맙습니다잉.